여러분, 혹시 나도 모르게 뭔가에 홀린 듯 결제하기 버튼을 눌러본 적 있으신가요? 정신을 차리고 나서 아, 또 충동구매했네 하고 후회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그게 우연이 아니었다면요? 사실 어쩌면 누군가 아주 잘 짜놓은 각본 속에서 우리가 움직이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사람의 마음을 훔치는 글은 그냥 쓰는 게 아니라 설계하는 겁니다. 오늘은 세계적인 기업들이 어떻게 고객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그 완벽한 3단계 설득 구조와 여러분 비즈니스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방법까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설득의 시작은 우리 제품을 자랑하는 게 아닙니다. 진짜 주인공, 바로 고객을 무대 위로 끌어올리는 거죠. 심리학에서는 이걸 자기 참조 효과라고 부릅니다. 사람들은 나와 관련된 정보일 때 뇌의 특정 부분이 활성화되며 훨씬 더 강력하게 반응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품의 스펙이 아니라 고객의 문제, 즉 자기 자신의 이야기부터 꺼내야 하는 거죠. 에어비앤비는 이걸 아주 잘 활용했습니다. 그들은 전 세계 700만 개 숙소가 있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대신 이렇게 물었습니다. 당신의 여행 이대로 괜찮으세요? 틀에 박힌 호텔에 지친 사람들을 정확히 공략한 겁니다. 카카오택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전국 최대 기사 네트워크 보유라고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우리 모두가 겪었던 그 답답한 순간을 이야기의 시작으로 삼았죠. 자, 그런데 여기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릅니다. 그건 대기업이니까 가능한 거잖아. 맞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엄청난 자원과 인력을 가진 그 대기업조차 왜 제품 자랑이 아니라 고객의 문제를 파고드는 걸 선택했냐는 겁니다. 그게 바로 가장 확실하고 효율적인 방법이라는 걸 그들은 이미 알고 있는 거죠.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지금 당신의 상세페이지 첫 문장을 떠올려 보세요. 제품 이름부터 시작하고 있진 않나요? 5분만 투자해서 고객이 밤에 잠 못 들 정도로 고민하는 문제나 마음속 깊이 간직한 욕망을 묘사해보세요. 그 순간 고객은 비로소 귀를 열고 이야기를 듣기 시작할 겁니다. 문제를 인식한 고객에게 이제는 그걸 해결할 당신만의 무기를 보여줘야 합니다. 단순히 좋은 무기가 아니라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대체 불가능한 무기 말이죠. 마케팅에선 이걸 UVP, 즉 독보적 가치 제안이라고 부르는데요. 한마디로 왜 당신이어야만 하는가입니다. 에어비앤비는 더 싼 숙소를 팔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제시한 가치는 현지인처럼 살아볼 유일한 기회였습니다. 이건 어떤 호텔 체인도 흉내낼 수 없었죠. 파타고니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재킷 튼튼해요 대신 우린 평생 수선해드립니다를 내세웠죠. 그 한마디로 단순한 옷이 지속 가능한 철학으로 탈바꿈한 겁니다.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여러분 제품의 가장 뛰어난 특징 하나를 종이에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 옆에 그래서 고객은 무엇을 얻을 수 있습니다 라는 문장을 완성해보세요. 우리 셔츠는 100% 린넨입니다 에서 멈추지 말고 그래서 한여름에도 땀이 차지 않고 쾌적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이 그래서 문장이 바로 고객의 마음속에 놓을 설득의 다리입니다. 그렇게 걸러낸 딱 한 문장을 이 제품을 기억한다면 이 문장 때문이라는 각오로 고객 머릿속에 남겨보세요. 그 문장이 완성되는 순간 무엇을 포기하고 무엇에 집중할지 방향이 명확해질 겁니다.
고객은 이미 문제를 인식했고 당신의 무기도 훌륭해 보입니다. 그런데 마지막 순간 늘 망설입니다. 이거 진짜 나한테 맞는 걸까? 행동경제학에서는 이걸 손실회피 심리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무언가를 얻는 기쁨보다 잃는 고통을 2배 더 크게 느끼거든요. 에어비앤비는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했을까요? 낯선 사람의 집에 갔다가 사진이랑 다르면 어떡하지? 라는 가장 큰 불안을 상호 리뷰 시스템이라는 장치로 막아냈습니다. 호스트와 게스트가 서로를 평가하는 이 투명한 시스템은 낯선 사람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을 믿을 수 있는 데이터로 극복했습니다. 자, 정리해볼까요? 팔리는 글의 설계도는 간단합니다. 고객의 문제를 정의하고 당신만의 가치를 제시한 뒤 고객의 마지막 불안감을 제거하라. 지금 당신이 팔고 있는 상품 하나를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이 3단계 구조로 딱 세 문장만 다시 써보는 겁니다. 내 고객은 지금 어떤 문제를 겪고 있는가? 그 문제를 내 상품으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가? 고객이 망설이는 마지막 이유는 무엇이며 그걸 어떻게 없앨 것인가? 이 질문에 답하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평범한 판매자가 아니라 고객의 마음을 움직이는 시나리오 작가가 될 겁니다. 고객의 마음을 움직이는 설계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시려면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팔리는 이야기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